자, 코인 피라밍크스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우선 한 면을 다 맞추는데 아무 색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빨강으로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첫째, 빨강색을 가지는 코너, 예를 들어 이겁니다. 빨강, 노랑, 초록이니까 빨강색을 가지는 코너죠. 이걸 하나 찾고, 그 다음에 빨강색 엣지를 가지는 코인을 하나 찾습니다. 이 코인은 빨강색 엣지를 가지죠. 그러면 이거를 같은 면이 오게, 이 빨강색을 가지는 코너와 빨강색을 가지는 빨강색 엣지를 가지는 어, 코인, 이걸 같은 면에 놓았습니다. 같은 면에 놓으면 이 코인을 돌려서 이렇게 맞출 수가 있죠. 그럼 하나를 맞춘 겁니다. 그러면 또 이거를 돌려서 빨강색 센터가 여기 있네요. 빨강색 센터가 있는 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. 그러면 빨강색 코너 엣지 센터, 이게 맞아졌죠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또 어, 빨강색을 가진 코너 하나 찾았죠. 그 다음 빨강색 엣지를 가지는 코인 찾았죠. 그래서 맞춰가지고 센터 쪽에 맞추면 이렇게 또 맞아지죠. 자, 똑같은 방법으로 자, 빨강색을 가지는 코너를 찾았고, 그 다음에 빨강색 여기 있네요. 좀 멀리 있습니다. 이거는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준 후에 이거는 원래대로 복구를 해야 되겠죠. 이게 맞춰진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맞췄고 이거는 원래대로 복구가 됐습니다. 그럼 이거를 이렇게 옮기면 빨강 면이 다 맞아졌죠. 자, 이 빨강 면 다 맞췄으면 이걸 바닥으로 합니다. 바닥으로 하고, 그럼 일 층, 일 층 옆면을 어, 맞추는데 우선 코인을 돌려서 맞출 수 있는 데까지 맞춥니다. 그럼 요거는 노랑이, 이게 노랑인데 여기 올라가 있으니까 이거는 이 코인을 돌리면 노랑 하나 맞췄죠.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고, 그 다음 여기는 파랑이 두 개인데 하나가 올라가 있으니까 이 파랑 두 개 다 이렇게 하면 둘 다 맞춰지죠. 그 다음 이거는 더 이상 뭐 맞출 게 없죠. 그래서 여기까지 코인을 돌려서 맞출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맞춥니다.
다음은 어, 트위스트 공식을 이용해서 이 엣지들을 맞춰야 되는데, 트위스트 공식은 예를 들어 이걸로 왼쪽 왼손으로 트위스트를 하게 되면 이것이 이리 가고 이것이 이리 가고 이것이 이리 가죠. 시계 방향으로 이 세 엣지가, 어, 반시계 방향입니다. 반시계 방향으로 이 세 엣지가 순환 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거는 어, 이거를 이리 보내봤자 소용이 없죠. 도움이 안 되겠고, 그러면 음, 이거를 이렇게 노랑을 내려서 노랑이 이리 오면 도움이 되죠. 그럼 초록이 이리 가면 또 초록도 맞아지네요. 자, 그러면 트위스트 합니다. 네, 네, 올, 올. 그럼 노랑이 다 맞아졌네요. 그 다음에 이쪽 면도 보면 초록이 하나 맞아졌죠. 그럼 이 초록을 이렇게 돌리면 이것도 맞아졌네요. 그럼 이거 맞았고 이거 맞았고 이건 다 맞았고. 자, 그 다음에는 어, 코너를 돌려서 맞추는데, 지금 자 이거는 초록인데 이거는 파랑이죠. 안 맞습니다. 그럼 초록을 이렇게 가져오면은 초록인데 초록이 맞아졌죠. 그럼 옆에도 노랑인데 노랑, 파랑인데 파랑 다 맞으시죠. 자, 이제 이 엣지 세 개만 남았는데 이거는 어, 트위스트를 이용해서 맞춥니다. 우선 빨강 바닥을 오른쪽으로 가게 잡고, 자, 이 세 개 모양을 잘 살펴봅니다. 그러면 어, 트위스트를 하면 이게 이리 가고 이게 이리 가고 이게 이리 오는데, 그럼 소용이 없고, 이것이 이리 갔다가 이리 오고, 아,
트위스트를 두 번 하면
이리 갔다가 이리가 맞아지죠. 그 다음에 이거는 한 번 하면 이리 가고 두 번 하면 이리 가 맞아지죠. 그럼 노랑만 남게 되네요. 일단 여기서 트위스트를 두 번 하겠습니다. 네, 네, 올, 올. 또 한 번, 네, 네, 올, 올. 했더니 이것도 맞아지고 이것도 맞아지고 이거 하나가 남네요. 자, 지금 상황은 어, 이게 안 맞고 아직 이게 안 맞고 나머지는 다 맞췄죠. 자, 이런 상황일 때는 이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일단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가까이 가져옵니다. 그러면 이거 두 개 가까이 왔죠. 그럼 자, 이렇게 보면 이것이 이리 올라갔다가 이리 올라가 두 번 트위스트를 두 번 하면 이리 갔다가 이리 오네요. 그럼 파랑이 맞아지고, 그 다음 이거는 이리 갔다가 이리 가고, 또 이거는 이리 갔다 이리 오니까 노랑도 맞아지고, 그러면 파랑도 맞아지고 노랑도 맞아지네요. 자, 여기서 트위스트 두 번 하면 되네요. 네, 네, 올, 올. 또 이어서 네, 네, 올, 올. 마지막으로는 하나만 합니다만, 자, 이제 다 맞췄습니다.